지난번에 만든 피스톤 모델을 가지고 와서 공중에다 옮겨서 놔봤어요. 한번 여기다가 타이머 회로를 먼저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여기서 이 감지, 탐지 레일로 신호가 들어가면은 그동안에 카트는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멈추겠죠? 그럼 이제 여기에 다 돌고 온 신호가 여기로 들어가면서 피스톤을 올려주고 동시에 이 레일도 작동시켜서 다음 출발할 수 있게끔 하는 구조입니다. 잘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? 자, 이제 여기다가 노트 블럭 부분을 추가할 거예요. 에메랄드, 에메랄드 블럭이고요. 이렇게 되겠네요. 두 칸씩 띄워주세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상단에 링크를 걸었어요. 이 링크 보시면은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구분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거기에 있는 표도 나오고 하니까 그거 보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순서대로 도미솔, 도미솔, 도예요. 도미솔, 도미솔, 도. 그럼 이러면 소리보다 빨리 출발을 하게 될 거예요. 이걸 늘려주도록 할게요.
이걸 거쳐서 출발할 수 있게끔 소리를 바꿨어요, 지금 순서를.
지금 이렇게 하면은 출발한 카트가 이 소리를 거쳐서 여기로 열차를 출발시킬 거예요.
잘 되죠? 네. 자, 여기서 이제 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 하는 알림이 나오죠. 그거는 command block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데요. command block을 꺼내는 명령어 지금 상단에 띄워드렸는데 이거 제가 입력할게요. 이게 구 버전에서는 give 일삼칠 이란 아이템 코드를 이용하면 되는데 지금 이제 바뀌어서 신버전부터는 검색을 통해서 마인크래프트 하고 점 두 개 command block 하면은 명령 블록을 받을 수가 있어요. 들어왔죠, 지금? 이 명령 블록을 여기랑 여기 하나씩 놔줄 거예요. 그리고 조금 빠른 것 같아서 중간에 소리들을 한 칸씩 늘려주도록 할 거예요. 자, 다른 명령도 많이 있지만 여기서는 특정 명령 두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. 일단 저는 me를 쓰는데 me나 아니면은 say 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말, 출입문 닫습니다. 문 닫습니다. 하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다가는 똑같이 say the doors are closing 이라는 영문도 같이 추가해 줬어요. 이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출입문까지 더해 볼 거예요. 출입문을 개폐하는 시스템은 이쪽에다 만들도록 할 거고요.
출입문은 자동문을 쓰셔도 되고 이렇게 일반 철문을 써도 되지만 저는 이제 철문 예우 닫기 가장 편하고 귀찮지 않으니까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.
이 출입문 개폐 시스템을 위해서는 피스톤과 redstone 블럭을 이용한 신호를 붙잡고 있는 장치를 만들어줘야 돼요. 이 모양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. 두 칸이 떨어져 있는 그냥 일반 피스톤에다가 이걸 넣고 redstone 블럭을 넣고 먼저 카트가 밟고 지나갔을 때 작동되는 피스톤 한 개. 이 신호가 들어오면은 그동안 출입문은 열리게 됩니다. 그리고 카트가 출발할 때가 돼서 문이 닫히게 하는 신호. 이 신호가 꺼지면은 문은 닫히게 됩니다. 이게 이렇게 연결해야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연결해야 될 수도 있어요. 그건 직접 한번 보시면서 바꿔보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. 지금 이 꼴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다, 반대다. 이 경우에는 저는 반대네요. 이 꼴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작동시켜 볼게요. 자, 작동을 했는데 어떠신가요? 지금 출입문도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, 열차를 제가 직접 여기서 넣고 지켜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더 헷갈리는 게 있으시거나 어려운 점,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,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된다 하시면 영상 몇 번 돌려보시면 금방 따라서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